안녕하세요. 여행을 읽어주는 남자. 너어디까지가봤니 입니다. 아시아나 항공과 함께한 제주 여행을 다 함께 떠나볼까요? 최근에 몇 년 만에 제주도를 다녀왔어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몸살을 인데 이 와중에 여행이라니 저도 참 집에 있는 걸 못 참는 성격인 것 같아요. 왠지 집에 있기는 싫고 그렇다고 갈 곳은 없고 이래저래 할 일 없이 맨날 비행기 표만 검색하다 갑자기 제주도 여행을 감행했어요. 아시아나 앱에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인당 3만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편도 항공권을 발권했어요. 그런데 돌아오는 날 문제가 있어서 표를 바꿔야 했어요. 그래서 조금 애를 먹었어요. 그래도 둘이 합쳐서 왕복으로 13만원 정도를 지불했어요. 막판에 돌아오는 비행기표 수수료 8,000원 때문에 15만원이 되었더라고요. 생애 처음으로 메이저 항공사를 이용해서 초저렴으로 제주도 여행을 다녀온 것 같아요. 호텔도 1일 조식 포함해서 5만원 정도였어요. 렌트카는 SK렌트카에서 예약했는데 할인받으니 3박 4일에 8만원에 예약했어요. 가끔 뉴스에서 9,000원짜리 항공권이 나왔다고 본 것 같은데 9,000원짜리는 아니지만 인당 7만원 정도면 거의 거저 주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신 여행 내내 손소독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손소독제로 손을 소독하고 마스크를 항상 착용해야 하는 점이 불편하기는 했어요. 김포공항의 주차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계양역 앞에 차를 주차했어요. 1일 8,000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계양역 앞에 주차장이 두 곳이 있어요. 주차를 AJ파크 계양역점을 했는데 김포공항 주차료의 3분의 1밖에 안 되는 것 같았어요. 계양역에서 김포공항까지는 한 정거장이라 짐이 있어도 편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짐이라고는 메고 간 짐이 전부였어요. 저희는 아시아나항공 다이아몬드인데 스타얼라이언스 골드지만 아시아나항공 레벨로 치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장 낮은 단계이거든요. 그래도 등업 이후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어차피 공항에 사람이 없어서 일반석 체크인으로 가나 이곳에서 하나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았어요. 비행기의 앞 좌석이나 A330의 경우 비즈니스석을 다이아몬드 이상부터는 무료로 지정할 수 있더라고요. 국내선 끽해야 1시간도 안 타는데 돈 내고 좌석 지정하기는 아까운 것 같아요. 김포공항을 자주 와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썰렁한 공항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보안 검색 받기 전 복편 항공기를 변경하기 위해서 항공사 카운터로 갔더니 항공권 구매를 왕복으로 했기 때문에 편도 취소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취소하고 싶으면 편도를 이용한 후 제주공항에 가서 취소 요청을 해야 한다고 해서 찝찝한 마음을 마음 한구석에 두고 보안 검색을 받았어요.
신분증과 보딩패스를 검사할 때만 마스크를 벗고 보안 검색을 할 때는 마스크를 그대로 착용한 채로 검사를 받았어요. 왠지 사람 많은 곳에 오면 마스크를 벗기가 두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내선 라운지를 이용하기 위해 라운지로 향했어요. 딱히 큰 기대는 안 하고 라운지로 갔어요. 김포공항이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했는지 모든 곳이 번쩍번쩍 하더라고요. 티켓을 확인한 후 라운지로 입장할 수 있었어요. 한 밀은 없고 간식 정도, 간신히 굶음을 면할 정도의 빵과 간식 정도만 있었어요. 먹다 보니 이것도 계속 먹으니까 꽤 배가 차더라고요. 라운지에는 승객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승객들도 거리를 두고 앉더라고요. 이런 간식들은 먹다 보면 한 통씩 먹게 되잖아요. 그에 비해 칼로리는 폭탄이지만 손이 계속 가는 것 같아요. 라운지 안에서 모니터로 항공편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커피는 할리스 커피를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할리스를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메이커니 뭔가 모를 맛에 대한 믿음이 가더라고요. 집에서 착용하고 나간 마스크가 오래돼서 공항에서 새 마스크로 바꿨어요. 그런데 KF94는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밀폐된 공간인 항공기 아니니 확실한 게 나을 것 같아서 답답해도 참아야 했어요. 예전에는 흡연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리 찾아봐도 흡연실의 흡자도 안 보이더라고요. 겨우 1시간이니 참을만 했어요. 요즘 금연운동이 전 세계적인 추세다 보니 점점 공항에 흡연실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흡연이 비교적 자유로운 일본에서도 점점 흡연실이 한두 군데 없어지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타고 갈 비행기예요. 보잉 767 기종으로 거의 버스같이 김포 제주 구간을 다니는 것 같았어요. 외국에서 더 심한 비행기도 타봤으니 이 정도면 최소 상급 이상인 것 같아요. 국내선 항공권은 마트 영수증처럼 뽑아줘서 항상 보관하기 힘든 것 같아요. 영수증 같아서 주머니에 있으면 생각 없이 버릴 것 같더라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탑승객이 적을 거라 예상했는데 탑승하려고 줄을 서고 탑승을 하니 비행기가 만석에 가까웠어요. 비행기 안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는 포기했어요. 비행 시간이 짧은 국내선 탑승이지만 비행기 탑승은 항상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많은 항공편들이 취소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계류장에 세워져 있는 비행기들이 저 멀리 보이더라고요.
거의 맨 먼저 탑승하다 보니 여유롭게 기내 사진도 찍을 수 있었어요. 예전에는 사람에 밀려서 밀려서 탑승한 것 같은데 등업 후 이래저래 기다리는 시간이 적어지니 마음이 여유로워지더라고요. 언젠가 다플 평생 회원이 되고 싶은데 아직도 40만 마일을 더 모아야 하는데 아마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냥 돈 열심히 벌어서 비즈니스석을 타고 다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국내선은 싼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 간의 거리를 벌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맨 뒷자리로 사전에 인터넷으로 배정했는데 만석이라 원래의 의도대로 되지 않았어요. 아빠도 이번 여행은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디를 가든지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진을 찍으니까요. 승무원분들도 모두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로 손님 응대를 하시더라고요. 항공산업 주가가 바닥에 바닥을 친 상태라 힘든데 이분들은 항상 바이러스에 노출될 수밖에 없으니 안타까워 보이더라고요. 오후 5시가 넘어가니 노을이 서서히 지기 시작했어요. 전 낮 비행기를 거의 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노을이나 밤만 본 것 같아요. 퇴근 시간 이후에 모든 여행을 가기 때문에 낮 비행기를 탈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저희는 수화물을 보내지 않았지만 누군가의 짐을 싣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설레었어요. 국내선이지만 앞뒤 간격이 좁지는 않았어요. 제가 키가 작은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넉넉하더라고요. 대신 덩치가 커서 옆으로 어깨가 삐져나가긴 하지만요. 비행기에서 재털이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이 비행기가 오래되었다는 뜻이겠죠. 최소 1990년대 초반쯤 되지 않았을까요? 푸시백을 하고 드디어 이륙을 위해 활주로로 향했어요. 이제 점점 더 많은 비행기들이 날지 못하고 이렇게 주차되어 있겠죠. 이때가 팬데믹인 상황도 아니었는데도 많은 비행기들이 날지 못하고 주기되어 있더라고요. 드디어 이륙을 했어요. 노을을 머금은 땅이 금빛으로 빛났어요. 손에서 폰을 놓을 수 없더라고요. 저 멀리에 아라뱃길이 보이네요. 이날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아서 비행기에서 땅이 다 보였어요. 창문만 깨끗했어도 좋았을 텐데 아쉽더라고요. 계양산을 끼고 서쪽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인천항을 끼고 비행기가 선회하면서 남쪽으로 기수를 바꾸었어요. 그리고 시화호를 지났어요. 시화호 안에 보이는 송전탑도 보였어요.
비행기를 타면 나도 모르게 이런 사진을 찍게 되더라고요. 매년 여러 번의 비행기를 타지만 항상 긴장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특히 남북으로 가는 비행기는 항상 더 긴장돼요. 오히려 유럽으로 향하는 동서노선이 한결 더 편한 것 같아요. 희미하게 보이지만 저 밑으로 서해대교가 보이고 행담도가 보이네요. 핸드폰으로 사진 찍을라 고프로로 촬영하랴 아무튼 너무 바빴어요. 이럴 때 석션컵으로 고프로를 붙여놓으면 편하겠으나 왠지 승무원 눈치가 보여서 왼손은 고프로를 들고 오른손으로는 사진 찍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국내선은 간단한 음료 서비스가 제공되더라고요. 음료 한 잔도 우아하게 마셨어요. 아빠는 아시아나 매거진을 보며 시간을 보내시더라고요. 이렇게 둘 다 기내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었어요. 이제 전라도 지방을 지나는지 드넓은 들판만 보이더라고요. 역시 학교에서 배운 지리 지식을 이럴 때 써먹게 되네요. 아빠한테 우리 어디쯤 지나는 것 같다고 설명했거든요. 그래도 고등학교 때 지리 과목이 좋아서 나름 지리 올림피아드 대회에서 경기도에서 입상을 했었거든요. 아마 그것도 20년이 넘은 것 같네요. 전국대회는 기량 부족으로 떨어졌지만요. 광주 부근인지 아니면 정읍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평지의 높은 산이 불뚝 튀어나와 있는 게 꽤 인상적이었어요. 멀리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강진만 같았어요. 대강 비행기가 온 루트가 머릿속으로 그려지더라고요. 지도에서 본 모습과 실제로 본 모습이 일치하는데 이때 나도 모르게 전율이 쫙 흐르더라고요. 저 밑에 보이는 논들을 보니 너무 이쁘더라고요. 땅에서 볼 때와는 느낌이 확 달랐어요. 그리고 완도를 지났어요. 완도의 모습을 이렇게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저 멀리 고흥, 여수도 보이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선명하게 지상의 모습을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을 자주 보는 비행기 조종사들이 부럽더라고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꿈이 조종사였는데 요즘 들어서 왜 그 꿈을 쉽게 접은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꿈을 그렇게 쉽게 접은 걸 보니 나에게 그 직업이 소중하게 와닿지 않은 건지 아니면 제 역량의 부족이었는지는 모르지만요. 아무튼 아직까지도 꿈을 쉽게 접은 게 아쉬울 뿐이에요.
이제 비행기가 바다 위를 날면서 고도를 서서히 낮추었어요. 에어브레이크를 사용해서 속도를 줄이는 것을 보니 제주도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비행기가 다시 살짝 경로를 수정하니 제 왼편으로 제주도가 보였어요. 이날은 진짜 운이 좋아서 한라산 정상까지 비행기에서 볼 수 있었어요. 왠지 이번 여행은 좋은 일로 가득할 것 같더라고요. 출발할 때는 엉망진창이었지만요. 비행기가 고도를 낮추니 모든 지상의 것들이 선명해졌어요. 조종사들은 정신이 없을 테지만 저는 이렇게 여유롭게 밖을 감상할 수 있었어요. 대신 손은 정신 없었지만요. 앞에 계신 승객에게 많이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사뿐히 착륙 후 꿈의 섬 제주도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맨 꼴찌 자리라 늦게 내렸지만 찾을 짐이 없어서 서둘러 내릴 필요는 없었어요. 공항이 크고 작은 걸 떠나서 공항이라는 장소가 주는 설레임이 있는 것 같아요. 미얀마 바간의 아주 작은 공항이든 인천공항이건 공항의 사이즈보다는 공항이라는 공간이 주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1층으로 나온 후 다시 3층으로 올라갔어요. 돌아오는 비행기표 취소를 위해서요. 3층으로 올라와서 티켓 사는 곳으로 갔어요. 그런데 앞에 있는 분들 때문에 약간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무안으로 가는 비행편이 취소돼서 김포로 가야 한다는데 그분들 차가 무안에 있고 큰 골프백이 있는 상태로 김포로 갈 수는 없다고 책임자분이 내려와서 이야기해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돌아가는 비행편을 취소했어요. 수수료는 1인 8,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표는 이곳에서 사도 되는데 사전에 김포에서 돌아오는 표만 편도로 산 상황이었거든요. 산 표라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요. 산 티켓은 있을 때 빨리 사야 하니까요. 이제 렌트카 사무실로 가서 차를 픽업해야 해서 렌트카 셔틀버스 타는 곳으로 이동했어요. 표를 취소하고 나니 씁쓸하면서도 마음은 홀가분했어요. 마음의 짐을 덜었으니까요. 다음 영상은 제주도 여행한 곳에 대한 사진과 리뷰를 올릴게요. 지금까지 블로그 읽어주는 남자 너어디까지가봤니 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부탁드려요.